이 맹자는 뭐예요? 공자는 공자부터 해야지. 예? 공자는 애인 사상 가지고 있잖아. 이거 우리 오늘 스승의 날이니까 이제 이야기해 주는 거야. 어. 맹자는 뭐예요? 어? 성선사상. 그래서 맹자는 성선사상이니까 이 성이죠, 그죠? 이거람 성선사상. 그러면 공, 이 공자, 맹자의 성선사상과 순자의 성학사상은 서로 반대지. 반대지. 그러면 반대인데, 이, 이 반대인데 성학사상은 뭐를 성학사상이라고 그래? 오늘 스승의 날이니까 여러분들이 세계적인 스승들이야. 내가 쓴 사람이, 그죠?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사상에서 두드러진 게 성학과 성선이야. 성선은, 성학은 뭐요? 순자 사상. 어? 응? 이 사람은 하성기비. <clears throat> 인간은 자꾸 이렇게 거짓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성기위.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기위, 거짓 위자야. 에? 그러니까 이제 가짜라는 거지, 가짜. 그러면 하성기위가 이, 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순자는. 본성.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야 된다. 이걸 바꾸려니까 어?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야 순자는 인간은 철저히 인간을 교육시켜야 된다. 맹자는 공자, 맹자는 뭐라고 그래? 맹자는 사단을 이야기해요. 사단. 인간은 이렇게 선하다는 거야. <laughs> 사단. 측은지심. 그죠? 남을 보면은 그냥 맹자는 남을 보면은 인간이 에? 측은하게 생각한다. 그죠? 이런 걸 기본을 갖춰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정을 악을 보면은 미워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수호지심이 있다. 그 다음에 어? 남한테 뭐 있으면 인간들이 아, 먼저 드세요 하고 사양하는 마음이 있다 이 말이야. 그죠? 사양지심이 있다.
어, 그 다음에 시비지심, 옳고 그른 걸 인간은 가릴 줄 안다. 그죠? 이 사단이 인간에게 갖춰져 있다. <laughs> 이게 맹자야. 맹자는 사단이 갖춰져 있는 게 인간이다. 그 지나가다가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그냥 도와주고, 뭐 다친 사람이 있으면 어이구 이러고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려고 하고, 인간의 선한 마음이 있는데 왜 악하다고 그러냐. 이 사단을 가지고 순자하고 대드는 거야. 순자한테. 어, 저건 이 사단이 있다. 그리고 얘는, 아, 얘가 아니지. 순자는 <laughs> 나는 얘라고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순자는 사단이 없다. 인간은 맨날 거짓이 일어난다. 맨날. 그래서 이거를 바꿔야 된다. 성품을 화해야 된다. 바꿔야 된다. 알겠죠? 인간의 성품을 교육을 시켜서 바꿔야 된다. 이게 뭐 지금의 석가모니 중도사상이나 성학사상이나 성선설이나 뭐 이런 것이 스승의 날에 여러분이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실제 이게 인류의 스승들이야. 따지고 보면. 공자나 맹자나 노자나 순자, 특히 순자, 이 사람이 교육에 관심 많아요. 그래서 맹자의 사단, 이거는 공자하고 또 좀 달라. 알겠죠? 공자는 애인사상. 사람은 그냥 사랑하면 인, 어질 인자. 알겠죠? 그러니까 어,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행동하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의 말을 나쁘게 하는 거는 이미 예가 없는 사람이야. 남의 흉을 보는 거는 안티가 된다는 건 예가 있나 없나? 예가 없는 사람이야. 사람에게 결점은 얼마든지 찾아낼 수가 있어요. 털어 먼지 나는 안 나는 사람 없다고 그래. 누구나 다 알아. 그런데 왜 좋은 점만 보일까? 그게 교육을 받은 자야. 교육을 받으면 남의 결점이 안 보여. 그건 뭘로 보이냐? 내 결점으로 보여. 알겠죠? 그러니까 평생 남 때문에 속 썩을 일이 없어. 그래서 항상 표정이 밝아. 내가 그렇게 컸죠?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박아놔도 염색이 안 돼, 이거. <laughs> 아무리 뭐 험악한 집 갖다 배를 한 달을 굶겨놔도 도둑질 안 하는 거야. 오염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밝게 살았지. 그늘에 앉아서 누가 내보고 그런 고생을 한 전쟁고한 줄 아나? 몰라, 사람들이. 한 번도 술 한 잔, 담배 하나 먹으면서 괴로워한 적이 없으니까 모든 걸 내가 그 원인자야. 어, 내가 이 세상을 잘못 만든 죄야. 이러지. 그래 안 그래? 어, 남에게 책임을 덮으시면 그건 신인이 아니에요. 알았죠? 여러분도 그래요? 그러면 우울증이 오나? 자기라는 거, 나라는 걸 내세우면 우울증이 와. 근데 내 기분은 버려버리고 남이 기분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걸 살펴야 돼요. 맞지? 그러면 내 기분이 스트레스가 있나 없나? 없어져 버려. 나라는 건 버려버리고 공간에 호주머니에다 넣어버리는 걸 교육이라고 그래. 그리고 남을 세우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은 내가 없어졌는데 우울증이 왜 와? 저 사람이 막 내 욕을 하네? 내가 없어. <laughs> 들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술을 먹는 사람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괴로워하는 사람들 이해할 수가 없는 세계예요. 이제 이해가죠? 내가 없어졌는데 나를 괴롭히는 게 어디 있노? 맞아, 맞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스승들이 하는 말이 그 말이니까 스승의 날에 내 말을 명심하기 바래요. 음. 이 석가모니 말 맞잖아. 무아가 돼버리면은 그냥 아니 괴로움을 당할 주체가 없잖아. 어, 맞아, 맞아. 나를 하심해버린 거야. 내 마음을 탁 겸양, 겸허, 겸손, 겸양. 이, 이 겸허라든지 겸손이나 겸양해져 버리면 어머 남이 나를 짓밟은들. 맞아, 맞아요. 아니 뭐 그냥 얼마든지 짓밟아도 간디같이. 알겠죠? 무장. 그래, 무장한 영국군이 결국 간디한테 져. 알겠죠? 어, 어? 비폭력 무장이죠. 그러니까 대상이 없는 거야. 영국을 상대로 싸우는 게 아니야. 자기 자신과 싸우는 거야, 간디가. 알겠죠? 그 간디가 처음에 잘 양복 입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옷 다 벗어버려. <laughs> 알겠죠? 영국 사람들을 놀래게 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를 내세워버리면 지옥이야. 자기를 겸손, 겸양, 겸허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다른 사람의 고민이 내가 괴로워. 남이 밥 굶는 게 괴롭지. 내가 용돈이 없고 밥을 굶는 거는 괴롭지 않아. 가서 무력없이 가서 얻어 먹더라도. 알겠죠? 어떤 사람이 이래요. 그 무력없이 왔다 갔다 할 그런 힘이 있으면 일하지. 왜 무력없이 가냐? 애들은 뭣도 모르고 이래요. 그러나 이 세상에 자식 공부시키고 지치고 나중에는요 몸 가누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몸은 젊어 보여도 그 사람들은 노인이야. 의, 의욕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그냥 얻어먹게 되는 거야. 그러나 그 사람들이 우리가 부모들이 안 됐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그걸 뭐 일하면 되지 왜 얻어먹냐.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것도 옆에 아내가 같이 있어주면 밥도 해먹고 이렇게 되는데 그냥 혼자 있다 보니까 기력이 없어지면서 병약해지다 보면 정신도 약간 의존적으로 바뀌어요. 노인이 돼 칠십 넘어서 그냥 이상하게 돼버리면 사람이 의존적인 존재가 돼버려. 그걸 나쁘게 보면 안 됩니다. 음, 우리 스승의 날 뭐 공자, 맹자, 뭐 이 순자 이런 사람들 뭐 이야기해서 기분 나쁠 것 같지만 기분 나빠하지 말아요. 진짜 스승은 신인이고 이 사람들은
네. 오늘 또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옛 성인들의 그 사상을 예를 들어서 오늘 또 우리들의 큰 가르침을 주시는 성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감사의 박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부터.